안녕하세요, 푸우와피글렛이에요. 저희 오늘 어디 가냐면요, 백수를 맞이하여 등산을 하러 검단산에 왔습니다. 지금은 검단산 입구 현충탑 앞이고요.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해서 올라갈 건데요. 처음 시작이 하남 애니메이션 고등학교 앞에서부터. 하남 애니메이션 고등학교에서 원래 사람들이 블로그로 거기 앞에다 주차하면 된다고 했는데 거기다가 주차를 하면 안 되고 법이 바뀌었대요. 학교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대요.
원래 학교에다 주차하면 안 돼.
내비를 애니메이션 고등학교로 검색하지 말고 하남 검단산 주차장 검색하면은 한 이천 원 내고서는 여기다 그냥 주차를 할 수가 있어요. 아, 잠깐만요. 아, 근데 조금 한 오 분 올라왔나? 힘드네.
이제 시작이야.
등산 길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너무 하얀 운동화 신었나 봐, 둘 다.
우리 등산화가 없어 원래.
나 있는데 안 신은 지 몇 년 됐어. 살아야겠다, 등산화. 이 마스크 때문에 숨을 쉬기가 힘드네. 첫말이 나왔는데요. 검단산 정상까지 이 점 사칠 킬로미터 남았대요. 물기가 좀 있어가지고 찐득찐득거려요. 조심히 가야 돼요. 안 그러면 신발이 흰색에서 갈색이 될 수가 있어요. 깜장거 신고 올 걸 그랬어. 와, 예쁘다 여기. 화기물 보관소가 보이네요. 화기물 보관소가 보이면 왼쪽으로 가면은 올, 오르막길이 있는데 거기로 올라가시면 돼요. 그럼 정상으로 가는 길이에요. 여보, 같이 가. 야, 같이 가. 아니, 누가 보면 십 년 등산하는 사람 같네. 근데 길이 험하고 그러지 않아서 갈만하네요.
멧돼지 출연 주의라고 써있는데?
아, 멧돼지 안 나와. 하남시는 멧돼지 그렇게 막 안 나와. 뭐야. 뭐야. 어, 검단산 등산로 안내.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아, 코스가 다섯 가지가 있거든요. 이 길이 제일 안전하다고 해야 되나? 가기 쉽대요. 지금 살짝 내려가고 싶은데 나를 위한 싸움. 뭐야, 검단산에 대한 히스토리야? 저 로고인가 봐, 검단산 로고.
검단산 로고 어딨어? <laughs> Are you crazy? 여기 산속에서 바베큐. Are you crazy? 이 등산 올 때는 옷을 얇은 패딩 입고 와야겠어.
나도 덥네? 아, 나 왜 이렇게 덥냐? 아, 왜 이렇게
아씨, 나 물 먹고 싶다고. 내려가, 내려갈까? <laughs> 오늘 첫날이니까 이 정도까지만 하고.
아니, 왜 이렇게 가파른 거야? 야, 이거 너무 가파른 거 아니야? 험하고 그러지 않아서 갈만하네요.
아, 자, 하고 있어.
어?
뭘?
가고 있으라고.
왜?
뭐 놓고 와가지고 금방 갈 테니까 가고 있어.
등산 경로 너무 가파른 거 아니야?
문이 나약할 수 없어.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해? 따라와.
<laughs> 요만큼만 솔직히 올라가면 되는데 산이 이렇게 돌고 돌아가지고.
사람들에게는 다 각자 자기만의 정상이 있거든?
응.
아니 길이 너무 위험해. 너무 danger해. 너무 danger라서.
그래, 오늘은 첫날이니까 내려가는 것도 위험한데?
빨리 와, 빨리 오라.
덴절하다!
빨리 오라.
덴절하다우!
아, 에미나이 빨리 오라.
다시 여기 밑으로 <laughs> 내려왔거든요? 푸우가 약수터 엄청 찾아가지고 헬기장까지는 못 갔고 이 정도에 갔던 것 같아요. 호국사 약수터를 다시 가보기로 해요. 약수터만 왔다 가려면 여기까지 등산로로 올라오고 나서 왼쪽으로 호국사 쪽으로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나 많아. 계단이 이렇게나 많아. 그게 호국사예요.
약수 멀었어.
뭐라고?
안 나와.
호국사 겨울에 오시는 분들 약, 약수물 드시러 와도 소용없어요. 얼었어요. 내려와서 현충탑 앞이에요. 편해.
어.
띠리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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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리 띠리리 띠리리리.